수능형 변형문제 2번. 숫자를 대입한 다음에 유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유리화한 것에다가 대입하는 것이 편리해요. 분모 분자의 부호 다른 루트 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n을 곱하면 분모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 되니까 루트 벗긴 n 플러스 2 빼기 n, 분자는 이것. 그러면 분모는 2 되죠. 이렇게 없어지니까 2. 이제 n 자리에 숫자를 대입해 볼게요. 전부 2분의 1은 공통으로 있을 거니까 제일 앞에 대표로 하나 적고요. 여기 이 식에다가 1 대입한 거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1. 그 다음에 2 대입한 거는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2. 격이 2 차이 나니까 바로 이웃하는 항에서는 삭제가 일어나지 않고 이제 다음에 n 자리에 3 넣으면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해서 루트 3부터는 이제 없어져요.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그러면 루트 4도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하면서 없어질 것이 나오지만 그보다 루트 3보다 작은 마이너스 루트 1과 마이너스 루트 2는 짝이 없죠. 여기 1, 2 넣은 게 남았죠? 그럼 뒤에 이것이 루트 플러스가 뒤에 마이너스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니까 여기 두 개가 남아요. 제일 마지막 숫자가 23, 그 전에 숫자가 22니까 22 넣은 루트 24하고 플러스 루트 25가 남습니다. 그럼 요거 정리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4는 2루트 6 플러스 루트 25는 5. 그러면 이거 계산해서 4, 2분의 1이랑 계산하면 2, 마이너스 2분의 1 루트 2 플러스 루트 6 면 p가 이제 2고요. 루트 2 앞에 계수 마이너스 2분의 1, r은 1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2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 정답은 2. 2번.